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좀 기간이 긴 스윙 트레이딩을 했었는데 오늘부터 좀 기간이 짧은 데이 트레이딩은 아니고 기간이 좀 짧고 손절 구간이 되게 타이트한 그런 트레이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간단하게 다룰 예정이에요. 왜 이걸 사는지 근거도 한번 봐주시고 궁금한 거나 이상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진입한 종목이 이 노보노디스크라고 하는 회사예요. 요거는 이제 5년짜리 차트고요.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많이 빠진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어저께 경구용 위고비 소식이 들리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줬습니다. 요 뉴스가 나오고 나서 굉장히 변동성이 컸는데 여기 지금 50.5불에 제가 진입을 했습니다. 손절은 여기 지금 뉴스 나오기 전 가격인 48.5 정도로 잡았고요. 지금 첫 번째 목표가는 58불로 잡았습니다. 노보노 이제 왜 투자하게 됐는지 좀 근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보는 그 OECD CLI 이제 경기 확장기 국면에 헬스케어 섹터가 아웃퍼폼한다. 그리고 이제 확장기에서 둔화기로 이제 넘어가는데 이 둔화기에도 헬스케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적 리스크가 이제 반영돼가지고 좀 저평가돼 있는데 사실 이거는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는 저평가라고 보긴 힘들고 역사적 평균을 많이 따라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은 당뇨 및 비만 치료제 요거 한 우물만 파는 회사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인슐린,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젬픽, 위고비 요런 것들이 거의 93%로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희귀질환 및 기타 요게 이제 7% 하고 있고요. 이게 어저께 나온 뉴스죠. 경구용 위고비 미국 승인해가지고 이제 2006년 1월에 출시 예정이라고 나왔고요. 경쟁력은 한 우물만 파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R&D 역량의 장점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AI 연구소 얘기하는데 이거는 뭐 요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valuation 많이 빠진 만큼 이렇게 이제 저평가 되고 있는데 다 저평가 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26년에 이제 위고비의 어떤 특허가 끝나기 때문에 위고비로 벌고 있는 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게 이제 generic 의약품으로 인해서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돈을 못 벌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싼 겁니다. 근데 경구용이 나오면 이제 또 달라질 수도 있다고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경영진은 최근에 이제 잘리고 나서 8월에 이분이 들어왔습니다. 네, 경영진 개편됐고요. 원래 노보에서 일하던 사람이 올라온 것 같아요. 최근 두 개 분기에 이제 주가 변동 원인도 살펴보는데요. 그 헬스케어 전반이 좀 좋았다 보니까 살짝 올라왔었어요. 그리고 이제 계속 내리막을 걸었는데 이제 위고비 이후에 그렇다 할 새로운 신약이 나오지 않으면서 뭐 계속 떨어진 거죠. 리스크는 일라이릴리 등 강력한 후발주자들과 점유율 및 가격 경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막 서로 낮추면서 트럼프랑 협상을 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같이 봐야 되는 게 이제 일라이릴리라 다른 차세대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런 거 나오는 회사들 같이 봐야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눈여겨봐야 할 이벤트는 실적 발표에서 가이드라인을 이제 잘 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신약 후보 이런 거 잘 봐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손절가 58.5불, 그리고 이제 진입가는 50.5불 이렇게 진입을 했고요. 요번 트레이딩을 하면서는 절대 물타기를 안 할 겁니다. 그리고 그냥 손절가는 닿기만 해도 무조건 손절할 거고요. 이게 많이 튀거나 하면은 손절가를 계속 올리는 방식으로 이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요게 이제 나왔던 뉴스예요. 어제 7시 50분에 나왔는데 임상에서 16.6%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인 위고비 알약이 미국 최초의 경구용 치료제로 승인이 됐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 경구용 그 비만 약을 일라이릴리보다 먼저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first mover로서 입지를 조금 확보했다. 그래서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보험 급여 확대 협상 이런 거에서 이제 유리하다. 이제 추정치가 올라가겠죠. multiple이 재평가된다. 그리고 이제 2026년에 위고비가 이제 특허 만료가 되는데 이 경구용 위고비가 나오면은 뭐 특허가 연장되는 건가? 이런 의문을 제가 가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승인된 경구용 위고비는 단순히 제형만 바꾼 것이 아니고 위산에서 약물을 보호하고 흡수를 돕는 요 기술이 핵심이래요. 근데 요 기술에 대한 특허는 별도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특허는 34년에서 39년까지 이제 보호가 된다. 이렇게 되면서 조금 방어막이 다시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좋은 재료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목표가를 이렇게 올렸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도 이렇게 50.5불 제가 산 가격으로 내렸습니다. 자, 지금 얼마 샀냐면 여기 보면 노보노 50.5불 수량은 170개 사서 8,585불 샀고요. 현재 한 3.7% 정도 이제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써 손절 나간 게 몇 개 있는데 어제 낮에 거래했던 코미코입니다. 코미코는 이 가격에 진입을 했고요. 100개 샀고 거의 900만 원이죠. 손절가를 85,700원으로 잡았는데 사고 나서 3시간 동안 내리 이렇게 내리 꼽더니 바로 손절가를 터치하면서 청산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8만 원 정도 손절이 나갔습니다. 코미코를 왜 트레이딩 했는지 봐야겠죠? 근거 말씀드릴게요. 차트부터 보면 여기 연초부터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정을 받았고 옆으로 기다가 지금 거래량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20일 이동평균선을 좀 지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이 20일 이동평균선이 제 손절가였고요. 8,500, 700원이었어요. 코미코 접근했던 근거는요, 중국의 반도체 자립화 정책에서 양방향으로 수혜를 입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회사 제품을 보면 정밀 세정 및 특수 코팅, 웨이퍼를 세정하고 코팅해가지고 이제 원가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회사예요. 이 미코세라믹스라고 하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좀 기술의 핵심입니다. 웨이퍼를 가열하는 히터라는 거를 팔고요. 그리고 정전기로 웨이퍼를 고정하는 정진척 요거를 생산합니다. 근데 이 정진척이라는 게 히터 대비 판매가가 1.5배 이상 높고 기술 장벽이 좀 있어서 요게 이제 해자로 여겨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신제품도 있고요. 경쟁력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미국, 중국, 대만 이런 데의 반도체 거점에 모두 현지 법인을 보유한 세계 유일의 세정 코팅 기업이에요. TSMC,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인텔 뭐 이런 칩메이커들한테 이제 세정 코팅을 파는 거죠. 이제 세라믹 소재부터 부품 제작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이렇게 이제 수직 계열화에 성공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SMC로부터 우수 협력사로 선정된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대요. Valuation을 보면 12개월 포워드 기준으로 한 12배에서 3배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 평균이 이렇게 됐으니까 살짝 성장에 비해 가지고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컨센서스가 꽤나 높은 편입니다. 요즘 핫한 주식이다 보니까. 경영진 보면 여기 모 회사가 미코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이것도 코스닥에 상장돼 있고요. 그리고 뭐 ESG 경영 얘기하는데 네, 넘어가고요. 여기 지금 이런 거 나오죠. 환원 리스크가 있다고. 최근 일부 주주로부터 낮은 배당 성향과 주주 정책에 대한 불만이 나오고 있대요. 한국 기업의 특이죠. 그래서 25년 3분기 때 AI 반도체 수요 폭증에 따른 HBM 공정용 세라믹 히터가 매출이 이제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출이 급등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코미코는 전형적인 이제 소부장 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4분기 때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CAPEX가 너무 높아가지고 감가상각이 이제 너무 올라가지 않냐 이런 우려랑, 제일 중요한 이제 미코세라믹스를 이거를 또 이제 중복 상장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이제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해서 안 한다고 했다가 지금 다시 하는 방향으로 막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주가가 많이 흔들릴 수 있죠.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미코한테는. 이런 근거로 진입했고, 진입하자마자 손절 라인 건드리면서 이제 손절 나갔습니다. 미코세라믹스 그 상장 얘기를 조금 주목을 하면서 다시 한번 트레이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지켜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트레이딩하는 종목이나 그리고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 이제 자주 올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